안녕하세요, 수강생 여러분. 여러분의 문의사항을 해결해드립니다. 훈련 이수자 평가란 훈련생이 NCS 능력 단위별 요구되는 직무 능력을 갖추고 있는지 확인하는 평가입니다. 모든 훈련생들은 반드시 진행하셔야 합니다. 훈련 이수자 평가 방침은 화면과 같습니다. 첫째, 반드시 교과목 종료일에 평가를 실시합니다. 둘째, 결석자 발생 등으로 인한 평가 지연은 엄금합니다. 셋째, 1차 평가 결석자는 그 다음 가장 빠른 출석일에 2차 평가를 실시합니다. 넷째, 1차 평가 과락자는 보충 수업 및 첨삭 지도 후 2차 평가를 실시합니다. 다섯째, 마지막 능력 단위의 평가는 종강 3일 내 실시합니다. 훈련 이수자 평가 결과는 60점 이상일 경우 합격, 60점 미만일 경우 불합격으로 처리됩니다. 1차 평가 과락자는 보충 수업이나 첨삭 지도를 받게 됩니다. 보충 수업은 과락자가 3인 이상일 경우 받게 되며 오전반, 종일반은 방과 후 30분, 오후반은 익일 수업 전 30분을 받게 됩니다. 첨삭 지도는 과락자가 3인 미만일 경우 받게 되며 수업 시간 내 개별 지도를 받게 됩니다. 평가는 통과할 때까지 계속해서 재평가를 진행합니다. 무사히 평가 통과하시고 훈련을 잘 마무리하시길 바랍니다.